안녕하세요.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6월 25일이고요. 예, 보성에서 제가 염소 7마리를 구매했어요. 암놈 한 마리에 암놈 2마리에 순놈 5마리를 구매했습니다. 예. 자, 보시면은, 자, 암놈 57kg짜리 키로당 11,228원에 샀습니다. 순놈 12kg짜리 만원에 샀고요. 순놈 14kg짜리 11,428원에 샀습니다. 순놈 21kg짜리 만원에 샀고요. 순놈 12kg짜리 9,166원에 샀습니다. 암놈 50kg짜리 10,600원에 샀고요. 순놈 68kg짜리 8,235원에 샀습니다. 그래서 243만 5천원어치, 염소만 233만원, 수수료 10만 5천원 해서 이렇게 243만 5천원어치 샀습니다. 이렇게 50kg 이상 3마리 하고요. 그 다음에 조그만 것들 있죠? 조그만 거 4마리 이렇게 샀습니다. 항상 얘기지만 조그만 것들은 은행에 저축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게 큰 놈들은 제가 이제 도축해서 필요해서 이렇게 샀고요. 이렇게. 예, 우리 마이저 염소 농장에서 염소 구매한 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317번 57kg짜리 74만 1,000원에 나온 거 64만원에 이렇게 샀습니다. 암놈이에요. 얘는 3차 수기경매 때 샀어요. 요놈 337번. 오늘은 모두 수기경매 때 7마리 샀거든요. 12kg짜리 19만 2천원짜리 12만원에 샀습니다. 예, 요놈 345번 14kg짜리 22만 4천원인데, 예, 16만원에 샀어요. 키로당 11,428원에 샀네요. 예, 순놈, 예, 요놈 21kg짜리 27만 3천원에인데 21만원에 샀네요. 예, 얘는 만원에 샀습니다.
예, 요 염소 순염소 12kg짜리 19만 2천원인데 11만원에 샀네요. 요 염소 409번 암염소 50kg짜리 65만원에 나오는데 53만원에 샀습니다. 얘는 10,600원에 샀네요. 자, 요 염소 있죠? 433번 순염소 68kg짜리 61만 2천원인데 56만원에 샀습니다. 얘는 8,235원에 샀네요. 이렇게 해서 오늘 염소 7마리 샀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이저 염소농장입니다. 오늘은 2025년도 6월 25일이고요. 예, 보성 염소 경매장이 열려서 왔어요. 암놈은 13,000원 꼴, 13,000원. 순놈은 11,000원, 뭐 25kg 12,000원, 순놈 30kg 12,000원, 요런 선운에 지금 <laughs> 책정됐는데,
경매 안에 염소가 도료가 완료되었으니 수주분께서는 나오셔서 염소를 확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순놈 15,000원
잠시 후에 염소 1차 경매를 진행할 예정이오니 수주분께서는 최저 가격 투기사항을 확인하시고 이의가 있으시면 사무실로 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요런 식인데, 요 15,000원은 팔리지도 않아요. 암놈도 13,000원.
경매에 참여하신 분들은 사무실로 오셔서 법인명의 회비와 신분증을 보여주시고 경매 입찰 응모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장에 이제 구경하고 말이요. 이제 가격이 많이 내렸다. 얼마나 그렇게 그랬어? 저거 저걸 그랬어. 다 그랬다가 와,
염소 주주분께서는 최저 가격 투기사항을 확인하시고 이의가 있으신 분들은 사무실로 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후에 염소 1차 경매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염소 출장 매수가 많은데요. 경매 시간이 2시간 정도 걸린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염소 1차 경매를 진행하겠습니다.
봤어요?
뭐 오늘은 특이하게 뭐 순염소 조그만 것도 이렇게 키로당 16,000원에 나온 것도 있네요. 이런 것들은 다 유찰입니다. 유찰. 아, 사장님 뭐 거래 시작했어요? 네? 했냐고. 한번 웹 들어가 봐. 대기 중이면 안 된 거야. 대기 중이면 시작 안 한 거야. 저 안쪽에 살펴봤어요?
네?
살펴봤냐고 저 안쪽에.
아니, 안 가봤어요.
한번 가봐요.
여기서
잠시 후에 염소 입찰 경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후추분께서는 최적 가격 특이사항을 확인하시고 이의가 있으시면 사무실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예.
앞으로 어쩌겠어?
예?
앞으로 시세가 어쩌겠어?
시세요? 아무도 모르죠.
지금 해보셨어?
근데 저는 나쁘게는 안 봐요.
응?
나쁘게는 안 봐요. 이게 반등하긴 하는데 이게 염소가 많아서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아니고 12월 3일날 계엄령에 의해서 심리적인 전국민 심리적인 그런 거로 해갖고 소비가 줄어서 그런 거기 때문에
그러지. 응. 아,
경제적으로만 좀 활성화되고 심리만 살아나면 충분히 반등을 하죠.
아니,
근데 그게 이제 사람이 순간적으로 그러잖아, 심리적으로 무너지면 그게 회복되는 데는 어느 정도 시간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러지. 응.
시간이 약이죠.
그래. 지금 안 풀었어. 하나도 되지 않겠네.
예, 조그만 거 사세요. 큰 거 사면 안 되고, 예?
배 있는, 배 있는, 배, 임신한 거.
예? 뭐 그런 건 괜찮죠.
여기는 다 이야기 해줄게. 화장사가 내가 소개해줄게. 우리 저 KBS라고.
잠시 후에 염소 1차 경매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축주분께서는 최저가격 특이사항을 확인하시고 이의가 있으신 분들은 사무실로 오셔서 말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염소 1차 경매를 진행하겠습니다. 염소 출장 입수가 관계로 경매 시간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 후에 염소 1차 경매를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염소경매 전부 다 유찰이에요. 전부 다 유찰. 예. 시장 반영을 전혀 안 했어요.
가격이 너무 높다고.
그러면 사는 사람이 엉청한 거지.
전망만 오늘 13,000원이야. 막 일괄적으로 전부 다.
예. 종자가 좋으면은 가격이 비싸도 상관이 없는데 종자도 별로 안 좋으면서 가격만 비싸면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오늘은 좀 찾았어요? 못 찾았습니까?
아이, 좋은 거 하나도 안 나왔어요.
잘 찾아봐요.
에이, 마음에 드는 거 한두 마리밖에 없네요.